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삼 년간 중단됐던 장성 황룡강 가을꽃축제가 팔 일부터 십육 일까지 황룡강 일원에서 개최됩니다. 매년 가을 개화 시기마다 수십억 송이의 가을꽃이 피어나는 곳으로 유명한 황룡강은 강변 삼 점 이 킬로미터 구간에 장관을 이룬 화려한 꽃들이 관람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. 이번 축제는 별빛장성, 감성장성, 함께장성, 같이장성 등 네 개 테마와 삼십여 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으며 예술과 인문학을 접목시킨 특색 있는 공연도 함께 열렸습니다.
삼 년 동안 없다 보니까 어디 축제고 뭐고 없었는데 황룡강 너무나 이 꽃, 꽃들이 이게 한 가지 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꽃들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나 즐거워하고 너무나 행복해 하시는 거, 그런 걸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
도예 체험부터 일자리 박람회, 민속놀이 한마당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함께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에어바운스, 천사 전동카, 미니바이킹 등 일곱 종류의 놀이기구가 설치돼 있는 어린이 테마파크도 마련됐습니다. 삼 년 만에 새롭게 열린 올해 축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안심할 수 없어 많은 인파가 몰리는 대규모 무대 행사는 지양하고 가족 등 소규모 방문객을 위한 이벤트로 축제의 가닥을 잡았으며 축제장 곳곳에 자리한 테마별 생태정원을 로맨틱한 가을 감성을 느낄 수 있도록 연출할 예정입니다.